여기는 운길산역입니다.
2025년 10월 19일 일요일, 여기는 남양주 물의정원입니다. 봄, 가을로 이곳에 오게 되네요. 이 물의정원은 계절을 바꿔가면서 꽃정원이 되죠. 해마다 심는 꽃들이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2025년 가을에는 어떤 꽃들로 채워져 있을까요? 올해는 노란 코스모스라고 하는 황하코스모스가 그야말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황하코스모스와 함께 길 건너편에는 우리에게 친숙한 코스모스 군락지도 새롭게 단장되어 있는데요. 1km가 넘는 이 엄청난 규모의 코스모스 군락지 모습과 함께 이곳에 오면 들리는 곳 두물머리 모습도 담아보았습니다. 운길산역에서 걸어서 5분 정도면 물의정원 입구에 도착합니다. 백나들교를 건너면 바로 물의정원이 시작되는데요. 다리 건너기 전에 오른쪽에 숲이 있습니다. 메타세쿼이아길도 있고요. 또 강변 풍경도 아주 좋은데요. 그런데 이곳으로는 많이 가지 않죠. 한 바퀴 돌면 다시 다리 시작점으로 되돌아옵니다. 천천히 걸어도 15분, 20분 정도면 충분하니까 이 숲을 한 바퀴 돌아서 꽃밭으로 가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 메타세쿼이아길.
I was caught in the middle. Never noticed how much I look like you.
네, 하늘이 점점 맑아지는데요. 이런 하늘 보는 게 며칠 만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먼저 황하코스모스 군락지가 얼마나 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all the days and all the nights we didn't get to spend together, we will make it up from now and forever. For all the ways I try to find just to make it all look better. Now I do, 'cause I look like you. I look like you. I look like you. I was used to being little. When I grew up, everyone was always bigger. Then I learned I'm not a quitter. When you showed me I am taller than I look. I guess I
예, 황하코스모스가 아주 만개했습니다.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저 뒤쪽이 운길산입니다.
갈수록 폭이 좁아지기는 하지만 마음정원 입구까지 대략 1km가 조금 넘는 거리에 황하코스모스가 가득한데요. 오른쪽 북한강 강변과 어우러진 풍경이 참 좋죠. 이런 멋진 풍경을 배경으로 사진도 담고 또 간식도 먹어가면서 천천히 걸어서 가면 1시간 30분에서 2시간 정도가 소요되고요. 이어지는 마음정원, 억새와 갈대, 그리고 스크렁이 핀 이 마음정원까지 돌아본다면 2시간에서 2시간 30분 정도 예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전거를 타고 이 청량한 길을 달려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입구에 자전거 대여점이 있습니다.
네, 이곳까지 황하코스모스 군락지가 이어지고요. 이제부터는 마음정원 억새밭이 시작됩니다.
네, 이제 물의정원에서 계속 직진하면 마음정원이 있습니다. 습지로서는 여기가 훨씬 예쁩니다. 여기는 물억새도 있고요, 능수버들, 부들, 또 연꽃도 있습니다.
초입에는 이렇게 수크렁이라고 불리는 강아지 풀이 가득하고요. 안쪽에 억새와 갈대가 있습니다. 이 억새와 갈대는 예년보다는 개체수가 좀 적어 보이는데요. 탐방로를 정비하면서 좀 배어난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날씨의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억새와 갈대는 11월에도 좋다고 하니까 물의 정원에 오신다면 이곳 마음정원까지 돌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제 자전거 도로 건너편에 있는 코스모스 군락지로 넘어갑니다. 사실 이 안쪽으로는 저희도 처음 가봅니다. 우리에게 오래전부터 친숙해진 이 코스모스, 가을바람에 흔들리는 이 코스모스의 향연 감상해 보겠습니다.
물의정원 입구에서 버스로 두 정거장, 양수파출소 앞에서 내리면 걸어서 5분 정도면 두물머리에 도착합니다.
이쪽을 깨끗하게 정비를 했습니다. 야, 걷기 정말 좋게 해놨어요. 이 오른쪽에도 정비를 싹 했습니다. 이 두물경 주변도 이렇게 정비를 싹 했습니다. 저희가 지난 봄에 다녀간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이렇게 정비를 싹 했습니다.
점심때 들른 칼국수집입니다. 주변에 딱 끌리는 식당이 없었는데 안내판이 있길래 따라 들어왔어요. 이 음식 맛이라는 게 각자 취향에 따라서 호불호가 아주 심하기 때문에 소개를 하기가 좀 조심스럽거든요. 저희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칼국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들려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남양주의 가을을 돌아봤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